한국의 부동산 시장은 지금 중대한 기로에 서 있다. 수십 년 동안 정부와 지자체는 공급 확대라는 해묵은 해답을 내세우며 재개발과 재건축을 부추겨왔다. 하지만 그 결과는 참혹하다. 서울의 땅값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수준으로 치솟았고 중산층조차 내 집 마련의 꿈을 포기한 채 전세와 월세를 전전하고 있다. 아파트는 더 이상 주거 공간이 아니라 투기의 상징이 되었고 주택은 삶의 터전이 아닌 투자 수단으로 전락했다. 재개발과 재건축은 도시를 새롭게 만드는 사업이 아니라 부의 편중을 고착화하는 장치로 변질되었다. 낡은 골목은 허물어지고 원주민은 밀려났으며 그 자리에 들어선 고층 아파트는 자산가들의 새로운 전리품이 되었다. 개발이란 이름 아래 이뤄진 사업은 서민의 주거 안정을 파괴했고 불평등한 도시 구조를 더욱 굳게 만들었다. 지금의 재개발은 도시재생이 아니라 투기재생이다. 이제는 발상을 전환해야 한다. 더 이상 집을 많이 짓자는 구호로는 시장을 안정시킬 수 없다. 공급은 이미 충분하고 문제는 보유의 불평등에 있다. 아파트를 여러 채 가진 사람은 세금을 거의 내지 않고 버티며 시세 차익을 얻고 무주택자는 그 사이에서 더 깊은 절망에 빠진다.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재개발 재건축의 일시적 중단과 보유세의 대폭 강화다. 보유세는 단순한 세금이 아니다. 그것은 시장의 온도를 낮추는 사회적 안전장치이며 부동산을 다시 사는 곳으로 되돌리는 최소한의 규율이다. 주택을 많이 보유한 이들이 더 큰 세금을 부담하고 그 재원을 청년과 서민의 주거 안정에 재투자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부동산 정의다. 지금 한국은 선택해야 한다. 재개발의 유혹을 따라 불평등한 도시로 가느냐, 아니면 보유세 개혁을 통해 모두가 함께 사는 도시로 나아가느냐. 집값은 공급이 아니라 정책의 의지로 잡힌다. 이제는 과감히 방향을 틀어야 할 때다. 한국 부동산 시장 공급보다 세금 개혁이 먼저다. 한국의 부동산 시장은 수십 년간 공급 중심의 논리에 갇혀 있었다. 정부는 집값이 오를 때마다 재개발과 재건축을 확대해 공급을 늘리면 가격이 안정될 것이라 주장했지만 결과는 정반대였다. 재건축은 특정 지역의 부유층 자산 가치를 더욱 높이고 주변 지역의 땅값을 자극하는 방식으로 작용했다. 도시의 균형 발전보다는 투기적 기대 심리를 부추겨 주택이 거주 공간이 아닌 자산 증식의 수단으로 변질되는 현상이 심화되었다. 따라서 지금 필요한 것은 공급 확대가 아니라 수요 안정과 보유 억제다. 특히 재개발과 재건축을 일정 기간 중단하고 보유세를 대폭 강화하는 방향으로 정책의 중심축을 옮겨야 한다. 주택을 많이 가진 이들이 더 많은 세금을 내도록 하고 이를 통해 실수요자 중심의 시장 구조를 확립해야 한다. 재개발 재건축은 부의 편중을 고착화한다. 재개발과 재건축 사업은 본질적으로 대규모 자본을 가진 세력에 유리한 구조를 띈다. 사업이 추진될수록 원주민은 밀려나고 고급 아파트 단지와 상업시설이 들어서며 해당 지역은 신흥부촌으로 변한다. 이는 단기적으로는 지역 가치를 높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저소득층의 주거 안정성을 파괴하고 사회적 불평등을 심화시킨다. 더 나아가 이러한 사업이 반복되면 도시 전체가 고소득층 중심의 거주지로 재편되어 중산층과 서민의 주거권은 더욱 위축된다. 따라서 재개발 재건축을 무분별하게 추진하는 것은 집값 안정이 아니라 자산 양극화를 심화시키는 행위다. 정부는 이제 집값을 올리지 않는 공급 정책이 아니라 투기를 억제하는 보유 정책으로 전환해야 한다.
보유세 인상은 시장 정상화의 핵심으로 보유세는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직접적인 가격 안정장치다. 아파트 가격이 급등해도 세금 부담이 크지 않다면 사람들은 주택을 단순한 투자 수단으로 보유하려 할 것이다. 하지만 보유세를 높이면 불필요한 주택을 여러 채 소유하는 행위는 경제적으로 손해가 된다. 자연스럽게 다주택자는 매물을 내놓게 되고 실수요 중심의 시장이 형성된다. 이때 보유세 인상은 단순히 세수 확보를 위한 조치가 아니라 시장의 구조적 개혁을 위한 수단이 되어야 한다. 세금을 통해 얻은 재원을 공공임대 확대나 청년 신혼부부 주거 지원으로 재투자한다면 서민층의 주거 안정과 세대 간 형평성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다. 시장의 착시에서 벗어나야 한다. 많은 사람들은 공급이 줄면 가격이 오른다고 단순하게 생각한다. 그러나 한국의 주택시장에서는 오히려 공급이 늘어날수록 기대심리로 인해 투기가 증가하는 역설이 작동해왔다. 재건축 사업이 발표되면 완공되기도 전에 인근 지역의 집값이 뛰고 투기 자금이 몰려든다. 실제로는 실거주를 위한 공급이 아닌 투자자 중심의 공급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정책의 목표는 공급 확대가 아니라 투기 심리의 억제여야 한다. 보유세 강화와 재건축 중단은 단기적으로 시장의 반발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부동산 가격을 정상 수준으로 되돌리는 유일한 길이다. 결론. 이제는 정치적 인기보다 구조적 개혁이 우선되어야 한다. 재개발과 재건축의 확대는 도시를 부자들의 놀이터로 만드는 길이고 보유세 인상은 그 불균형을 바로잡는 최소한의 장치다. 주택은 투기 대상이 아니라 국민 모두의 삶의 기반이다. 한국이 부동산 공화국에서 벗어나려면 과감한 세제 개편과 공급 중심 정책의 일시 중단이 반드시 필요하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